세리 출발 한번 해보세요. 얇어, 일적구. 네. 오, 괜찮아요. 한 칸 가기. 오케이. 여기서 여기까지 한 칸. 오, 좋아. 좋아, 좋아. 좋아. 오, 좋아. 좋아. 오, 좋아. 좋아, 좋아. 얇어, 얇어. 그치? 너무 세지. 가볍게 회전만 살려가고. 그렇지. 네, 좋아, 좋아. 오, 좋아. 역회전 많이 주고. 예. 오케이. 오픈. 오픈. 좋아. 이때 얘를 반 밀어치기 하듯이 치시라 그랬잖아. 저쪽 가서 한번 보고 오셔봐요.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오잖아요. 두께 얼마에 몇 시를 치면서 회전 많이 줘야지. 회전 많이 주고 얇게 쳤어야 되는 거예요. 네. 스톱.